자, 이번 시간은 완자 기출픽 물리학 자, 일 강 일단 개념 해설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자, 이동거리와 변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일단 이동거리는 물체가 실제로 움직인 총거리. 자, 그래서 개념 설명 강의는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그냥 가볍게 좀 읽고 가는 정도로 할 테니까 어, 왜 이렇게 설명해라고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동거리는 크기만 갖는 물리량입니다. 그래서 물체가 실제로 움직이는 총거리고, 변위는 위치의 변화량이야. 그래서 처음 위치에서 어디까지입니까? 나중 위치까지. 그치? 나중 위치. 그래서 나중 위치까지의 직선 거리와 방향이야. 그치? 거리와 방향. 자, 그래서 이렇게 크기와 방향을 함께 갖는 물리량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벡터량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 예시가 나오지, 그지? 뭐 실제로 이동한 경로가 이동거리고, 출발 지점, 처음 위치와 나중 위치의 직선거리와 방향, 요게 변입니다. 변위의 또 크기니까 음, 방향은 상관없고요. 원운동할 때 이동거리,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크기. 크기는 원위치로 왔잖아, 그지? 그럼 변위는 영이다. 그 다음에 직선상에서 운동 방향이 변할 때 갔다가 오 갔다 삼 왔으니까 이동거리는 팔이고 변위는 출발점과 도착점의 직선거리와 방향이니까 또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이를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동거리와 변위를 비교할 때 어, 경로가 다를 경우 출발점과 도착점이 같으면 변위가 같습니다. 그 다음에 출발했다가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 이동거리는 영이 아니고 변위는 영입니다. 그렇지? 이동거리와 변위를 지금 비교하는 내용이지. 그 다음에 곡선 경로상에서 운동을 할 때 이동거리는 변위의 크기보다 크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그치? 그래서 항상 직선이 제일 짧은 거리잖아. 그럼 곡선은 항상 직선보다는 길게 되어 있지, 그지? 그 다음에 직선 운동에서의 변위와 방향, 출발점에서 어느 한 방향을 플러스 방향으로 전환하면 반대 방향은 마이너스 방향이 된다. 이런 내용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속력은 스칼라량이야. 빠르기야, 그죠? 자, 속력은 물체의, 그치, 뭐를 나타내는 물리량입니까? 빠르기를 나타내는 물리량입니다. 그래서 단위 시간 동안에 이동한 거리, 그치? 그래서 시간분의 이동거리고, 자, 속도라는 개념은 단위 시간 동안의 변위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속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평균 속력 속도를 얘기할 때 이 평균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그지? 자, 뭘 무시하는 겁니까? 운동 도중에, 자, 뭐를 무시한다? 빠르기 변화를, 자, 무시한 상태에서 전체 걸린 시간분의 변이야. 그지? 그래서 음, 어느 시간 동안 평균적인 속도는 전체, 중간에 빠르기 변화를 무시한 전체 변위를 어, 시간으로 나누어 구한 값입니다. 그 다음에 순간 속도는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프로 봤을 때는 무슨 기울기? 이 접선 기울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뭐야? 순간 속도가 된다. 속력은 빠르기, 그지? 속도는 빠르기와 방향. 속력과 속도의 비교. 운동 방향이 변하지 않을 때는 속력과 속도의 크기는 항상 같고요. 그다음 물체가 곡선상에서 일정한 빠르기로 운동할 때 속력은 일정해도, 그지? 곡선이잖아, 그지? 속력은 일정해도 속도가 일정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상대 속도는 뭐 관찰자가 바라본 상대방의 속도잖아, 그지? 그래서 일반적인 표현식이 브이에이비는 뭐야? 네 거 빼기 내 거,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치 시간 그래프가 나와 있네. 변위는 두 지점의 위치 차이. 그 다음에 평균 속도와 순간 속도. 그래프의 기울기는 어, 시간분의 변위이므로 자, 무엇을 나타냅니까? 속도를 나타내는 거지, 그지? 속도. 그 다음에 운동 방향, 기울기는 속도를 나타내므로 기울기의 부호는 물체의 무엇을 나타냅니까? 운동 방향을 나타내지, 그지? 그래서 양의 기울기냐, 음의 기울기냐, 이런 게 나오지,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위치 시간 그래프에서 이제 기울기가 나오잖아, 그지? 그럼 기울기가 속도고, 그 다음에 두 지점의 직선 기울기는 뭘 의미합니까? 평균 속도고, 그 다음 접선 기울기는 뭘 의미합니까? 순간 속도를 의미한다. 그래서 이런 것들 조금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가속도에 대한 내용이지. 가속도, 단위 시간 동안의 속도의 변화량이야. 그래서 물체의 속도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물리량이고, 단위 시간 일 초 동안에 뭐라고 써야 됩니까? 속력이 아니고 속도의 변화량이다. 그래서 델타 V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자, 그래서 가속도는 시간분의 속도의 변화량. 이 공식은 무조건 암기를 해둬야 되겠지, 그지? 가속도는 시간분의 속도의 변화량.
그 다음에 속도와 가속도의 방향. 속도와 가속도의 방향이 같, 어, 같으면 속도의 크기가 어떻다? 속도의 크기가 같고, 그 다음에 속도와 가속도의 방향이면 어, 반대이면 속도의 크기가 음, 같고가 아니고 속도의 크기가, 자, 항상 요 가속도의 방향을 물어볼 때는 뭘, 뭐로 이해하시면 됩니까? 힘의 방향으로 이해를 하면 편해요. 왜냐면 F는 엠에이잖아, 그지? F는 엠에이. 그래서 속도와 가속도의 방향의 방향이 같으면 속도의 크기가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속도와 가속도의 방향이, 힘의 방향이 반대면 속도의 크기가 어떻게 된다? 감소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지, 그지? 속도가 일정하면 가속도가 영입니다. 그 다음에 속도의 크기가 일정해도 속도의 방향이 바뀌면, 자, 요거 많이 틀리는 부분이야. 속도의 방향이 바뀌면 속도의 변화량은 영이 아니므로 가속도는 영이 아닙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내용들 문제 풀다 보면 이런 의미들이 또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운동. 자, 속력과, 지금 여기서 요소가 속력과 운동 방향, 속력, 그 다음 운동 방향, 속력과 운동 방향이 모두 변하는 운동, 이렇게 총 네 가지 형태가 나오지, 그지? 그래서 속력과 운동 방향이 모두 일정한 운동, 그다음에서 등속 직선 운동, 얘 같은 경우는 어, 속도가 어떻게 돼? 속도가 일정한 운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속도가 일정함으로, 속도가 일정함으로야. 속력이 아니고 가속도가 영입니다. 에스컬레이터, 무빙 아크, 컨베이어 벨트. 그 다음에 속력만 변하는 운동, 등가속도 직선 운동이야. 가속도의 크기와 방향이 일정한 운동이고, 그래서 운동 방향이 일정함으로, 운동 방향이 일정하다는 얘기는 직선 운동이고, 그 다음에 등가속도 운동 조심해야 될 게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만 하는 게 아닙니다. 증가하거나 또는 감소하는 이런 운동입니다. 그래서 자유낙하 운동, 빗면을 미끄러져 내려오는 물체 운동, 연주기로 던진 물체 운동, 그다음 등속원 운동, 일정한 속력으로 원궤도를 따라 도는 운동이야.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수직일 때, 그치? 원의 궤적을 그리면서 등속 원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운동 방향은 원궤도의 어, 무슨 방향이다라고 얘기합니까? 접선 방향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그치? 접선 방향이다. 그 다음에 운동 방향이 변함으로 가속도 운동이고요. 가속도 운동, 그지? 그래서 등속 직선 운동, 등가속도 운동, 가속도 운동, 요거 구분을 좀 하셔야 됩니다. 가속도 운동.
자, 그 다음에 진자운동, 속력과 방향이 모두 변하는 운동이지. 그래서 실에 매단 물체가 같은 경로로 왕복 운동을 한다. 속력은 양 끝에서 영이고 진동 중심에서 가장 빠르다. 왜? 운동 방향이 바뀌는 딱 그 시점에서는 속력이 영입니다. 그 다음 평형점에서 가장 빠르고요. 그 다음에 운동 방향은 진자가 그리는 궤도의 각 위치에서의 접선 방향입니다. 그 다음 포물선 운동, 물체가 포물선을 그리면서 운동, 움직이는 운동이다. 수평 방향은, 수평 방향의 속력은 어떻습니까? 예, 힘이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일정하고 연직 방향은 계속 변합니다. 그 다음에 운동 방향은 포물선 궤도의 각 위치에서의 접선 방향이다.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자, 그래서 예시가 나와 있는데 등속 원운동, 진자 운동, 비스듬히 던진 물체의 운동, 이런 식으로 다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출 팁 분석 볼까요? 등속 원운동하는 물체는 속력이 일정해도 운동 방향이 변함으로 속도가 변한다라고 표현을 해야 돼. 그 다음에 등속 원운동하는 물체의 운동 방향. 자, 실에 매달려서 등속 원운동하는 물체의 실이 갑자기 끊어지면 물체는 접선 방향으로 날아갑니다. 그 다음 포물선 운동하는 물체의 이동거리와 변위. 포물선 운동하는 물체의 운동 경로는 곡선 경로이므로 항상 이동거리는 변위보다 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읽, 읽듯이 넘어갔는데 개념 설명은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혹시 부족한 부분은 자, 완자, 그지? 물리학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풀이 위주로 가려다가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한 번 더 어, 개념을 설명하는 겁니다. 자, 요 위치 시간 그래프가 나와 있지, 그지? 그래서 보통 에스티 그래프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에스티 그래프에서는 기울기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기울기가 속도라고 얘기했고, 두 지점 사이의 직선 기울기가 뭘 의미합니까? 평균 속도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접선 기울기가 나오잖아, 그지? 접선 기울기가 나오면 어느 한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이동한 거리니까 얘가 순간 속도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팁으로 좀 외워두세요. 아, 에스티 그래프는 무조건 기울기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기울기가 속도를 의미하는데 직선 기울기면 평균 속도, 평균 속도. 그 다음에 접선 기울기면 순간 속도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요 문제 볼까요? 영 초에서 사 초까지 변이야, 그지? 영 초에서 사 초까지 여기에서 사에서 십이까지 갔다가 이 초까지, 그 다음에 이 초에서 사 초까지는 얼만큼 왔습니까? 이만큼 왔네, 그지? 그러면 변위의 크기는, 변위는 출발점과 도착점의 직선거리와 방향이라고 그랬는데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거리만 보면 되지. 사에서 팔까지니까 사이다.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동거리입니다. 각 구간별로 자, 구간별로 표시를 해야 되니까 어려우면 화살표를 그리세요. 여기다. 이렇게 영에서 이 초까지, 그 다음에 이에서 사 초까지, 그 다음에 사에서 육 초까지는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지? 그럼 이동거리는 이 직선을 다 더한 거야. 화살표의 길이를 다 더한 거지. 그지? 그러면 음, 팔, 사, 사니까 그지? 십육입니다. 맞고요. 평균 속력이야. 이동거리잖아. 그지? 그러면 사 초까지니까 사분의 사 초까지, 사 초까지니까 어떻게 돼? 여기, 여기에서 요 길이를 더한 거잖아. 그지? 됐습니까? 그러면 십이니까 얼마가 나오니? 삼이 나오니까 틀렸고요. 영 초에서 육 초까지 여기까지네. 자, 속도입니다. 속도의 크기. 그러면 지금 출발점이 여기고요. 그 다음에 도착점이 어딥니까? 여기네. 그지? 그래서 아까 뭐라고 했어? 어, 영 초 찍고 육 초 찍고 최단 직선 거리. 그지? 이 직선 기울기가 평균 속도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그지? 그러면 이 기울기는 육 분의 얼마가 됩니까? 팔이 됩니다. 이, 삼은 육, 이, 사, 팔. 그래서 이거 틀렸네. 그지? 그 다음에 이 초일 때, 여기 이 초일 때 요 지점에서 위로 갔다가 아래로 바뀌는 지점이잖아. 운동 방향이 바뀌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문제를 쭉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